영국 비비씨 방송의 뮤직 매거진에서 전 세계에 있는 백오십일 명의 저명한 지휘자들을 대상으로 역사상 가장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교향곡 스무 개를, 스무 곡을 추천받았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베토벤 교향곡 제삼 번인 에로이카가 일 위를 차지했답니다. 제목이 에로이카, 즉 영웅을 뜻하는 이 작품은 프랑스 혁명의 혼란 중에 작곡되었습니다. 게다가 이 곡은 베토벤이 청력을 점차 잃고 있던 힘든 시기에 태어났습니다. 이 음악은 시련을 맞게 될 때 인간이라는 것, 그리고 살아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극한 감정의 음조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토벤 교향곡 제삼 번은 행복과 슬픔, 그리고 궁극적인 승리라고 하는 거친 음조의 변화를 담아내고 있고, 인간 영혼에 대한 시대를 초월한 헌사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 보낸 첫 번째 서신 또한 비슷한 이유로 주목할 만합니다. 악보는 아니지만 영감으로 쓰여진 글을 통해서 축복 속에서 일어서고 영혼이 부서지는 갈등으로 슬픔에 빠지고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하나가 돼서 서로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함께 일하면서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이 둘의 차이점이라면 바울 서신에서는 인간 영혼의 승리를 성령 하나님께로 바치고 있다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다 같이 경험할 것을 강력하게 권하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함께 부르시고 성자 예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감동케 하신다는 것을 깨닫도록 도와줍니다. 그것은 소문을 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가장 위대한 교향곡에 우리가 헌신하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어떤 부분에서 불협화음이 지금 나고 있나요? 어떤 부분에서 사랑의 교향곡과 같은 화음이 흐르고 있나요? 하나님 아버지, 성자 예수님을 바라보고 성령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저희와 같이 소음을 만드는 자와 함께 무엇을 하실 수 있는지를 점점 알아가면서 저희가 다른 사람들과 무엇을 함께 할 수 있는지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